어... 그럼 일단 뭐든 생각나는 대로 의견들 쭉 얘기해볼까? 음. 가장 호응 좋은 건 아무래도 아이돌 노래 개사해서 뮤비처럼 찍는 건데 너무 흔하려나?
어, 학교 좋은 소재네요. 그럼 야구부 말고 또 다른 건 없을까요?
아! 흰둥이!
흰둥이요?
응! 흰둥이라고 우리 학교에서 키우는 개가 한 마리 있거든. 엄청 순하고 똑똑해. 예전에는 어떤 애 잃어버린 신발도 찾아다 줬대. 그래서 막 천재견 아니냐고 난리 났었거든. 우리 학교 홍보 영상에 깜짝 출연시켜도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.
뭔 개소리래.
뭐? 찍어야 된다는 규칙 같은 게 있어? 그리고 흰둥이가 출연한 게 어디가 어때서? 야, 조유정, 너 왜 멀쩡한 흰둥이를 음해해? 그리고 흰둥이 잡종개 아니거든? 흰둥이...
선배, 알았으니까 그만해요. 흰, 동,
아, 꼭 적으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.
아, 그럼 번호 좀 알려주세요.
그래. 됐다.
그럼 제가 오늘 단톡방 만들게요.
좋아.
너 괜찮아?
몰라, 다 짜증나.
야, 넌 지금 이 상황에 웃음이 나오냐?
너를 봐, 웃음이 안 나오나.
그래서 너도 너네 반 반장이 범인 같아?
걔가 아니면 누가 있어.
음, 그런가? 근데 애는 착해 보이던데.
너가 서연이를 알아?
아, 그게... 응? 저기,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아, 혹시나 흰둥이가 먹을 수도 있어서 강아지들은 잘
너 진짜 좋은 애였구나. <laughs> 우리 학교는 아직 살만한 곳이었어.
괜찮아?
그래.
그거야 모르지. 근데 내가 모르는 그 사람의 모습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.
음. 다 먹었니?
응? 응? 뭐야?
행사 때마다 홍보 자료로 활용될 예정이야. 그리고 그 말은 다시 말해 우리 홍보부가 선생님들에게 제대로 눈도장을 찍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거지. 뭐 그럼 이번 영상 컨셉은 유림이 의견대. 아 뭐 그래 그럼. 주인공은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한번 하고 그럼 되겠다. 그럼 다 됐나?
저는 뭐 할까요?
모나리 너는 소품 정리랑 그 외 남은 것들 있잖아. 뭐 페이스북 계정 관리랑 생일표 만들어서 붙이기. 그런 거 하면 되겠다.
네. 그 많은 걸 저 혼자서요.
아니, 그래.
하지만 저도 다른 애들이랑 같이 촬영하고 싶어요. 소품 정리 같은 거 말고 저도.
소품?
아니요, 제 말은 그런 뜻이 아니...
아, 얘 진짜 어이없네.
상관이에요. 그리고 저희 그런 사이 아닌데요.
시끄럽고. 뭐 여기 혼자 꿀빨로 왔냐?
아니요.
그래, 일. 아, 하여간 제대로 하는 것도 없으면서 욕심만 많아가지고. 에휴.
어? 왜 나와? 오늘 회의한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이제야 끝났어요? 회의 벌써 끝났죠.
뭐? 아니, 아까 부장이 분명히 카톡으로 이거 붙이고 오라고.
너 수업 끝나고 생일 전단지 다 붙이고 와.
하, 설마 일부러 다 빼고 회의한 거야?
얘들아, 우리 배고픈. 아, 나리 선배도 같이 갈래요?
어? 어... 아, 아니, 난 괜찮아. 배가 별로 안 고파서 맛있게들 먹어.
네, 그럼.
아, 배고픈데 라면이라도 하나 먹고 갈까?
나리야.
어, 찬영아, 집에 아직 안 갔어?
응, 자느라고.
에? 어, 집에 가서 자지. 여기 춥고 깜깜한데. 혼자 안 무서웠어?
별로. 집엔 더 무서운 사람이 있어서. 넌 이제 끝난 거야?
응. 아, 우리 같이 뭐 먹으러 갈래? 내가 사줄게.
먹고 싶다는 게 여기야?
응, 춥다. 빨리 들어가자.
어서 오세요.
음, 오늘은 약간 비엘티 느낌인데. 찬영이 넌 뭐 먹을 거야?
음,
그럼 내가 먹고 싶은 걸로 두 개 시킨다. 음, 제가 주문할게요. 비엘티랑 steak and cheese 주시는데 빵은 파마산 오레가노로 따뜻하게 데워주시고 야채는 다 넣어주세요. 소스는 ranch 소스에 sweet onion으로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치즈는 모짜렐라 치즈로 주시는데 찬양이 너 치즈 좋아해?
응.
치즈는 모짜렐라로 세 배로 넣어주세요.
아까 두 개 시킨다 그러지 않았어?
응, 삼십 센티미터로 두 개.
아,
그리고 이렇게 시켜야 이렇게 바꿔서 둘 다 먹을 수 있지.
오, 역시.
배고프다. 얼른 먹자. 근데 찬양아, 넌 뭐 좋아해? 아니, 생각해보니까 간식도 그렇고 놀 때도 그렇고 너무 우리 먹고 싶은 것만 먹고 우리 얘기만 했던 것 같아서. 넌 뭐 좋아해? 운동? 게임? 아님 노래? 아, 뭐야 그게. 아, 그리고 내 것 좀 그만 가져가. 애들 다 네 건 줄 알잖아. 내 돈 내 산. 악어 인형인데.
그게 정들어서 좋은데.
내 악어인데 나랑도 정들어야지. 너랑만 정드냐? 어? 안 되겠어. 우리 이거 빨리 다 먹고 인형 사러 가자. 내가 너랑 어울리는 인형을 사줄게.
싫어. 그냥 내가 사줄게. 너랑 어울리는 오리 인형. 그럼 됐지.
되긴 뭐가 돼? 그리고 내가 왜 오리야? 뭐야? 너 지금 왜 웃어?
그냥 귀여워서.
뭐야? 너 지금 나 놀리는 거지?
나리 선배?
어, 어, 아니야. 왜 하필 거기서 마주쳐가지고. 아, 어떡하지?
뭘 어떡해? 야, 넌 눈도 큰 애가 무슨 앞도 못 보냐? 뭐야, 너 괜찮아?
야, 왜 숨을 안 쉬어? 야, 오나리! 정신 차려봐봐! 야, 나리야.
어, 찬영아! 야, 뭐야, 너 오빠 안 가져왔어? 아이, 바보야. 이거 봐. 다 샀잖아. 아, 이런 날씨에 감기라도 걸리면 어떡하라고.